최근 수도권 부동산 분위기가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분양가 상한제 지역의 분양 아파트들은 무난하게 청약 마감되는 추세인데요. 아무래도 주변 시세보다는 조금 낮은 가격이라는 메리트가 있으며 발코니 확장비도 일천만 원 내외로 착하게 나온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일반 택지지구가 아닌 대규모 신도시에 위치하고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라면 그만큼 안전한 물건으로 여겨지는데요. 오늘 체크해드릴 인천 검단신도시 아파트가 바로 그런 물건이며 미분양이니 줍줍이니 하는 소리 없이 청약에서 조용하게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콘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모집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이며 검단 신도시에서 분양했던 일 차부터 삼 차까지 모두 무난하게 완판했던 브랜드입니다. 신도시 개발 삼 단계 지구 위치이며 이십오 층 열 개 동 천사십팔 세대 규모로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예정인데요. 전세대 팔십사 타입과 백십 타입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전매 제한 삼 년이기에 입주 전 투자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단순 투자보다는 실거주로 접근하는 걸 추천드리며 수도권 거주 무주택자라면 일 순위로 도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올해 상반기에 비해서 약간 오른 금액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세 대비 경쟁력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사억 칠천대부터 오억 사천대까지, 백십 타입은 육억 일천대부터 육억 팔천대까지인데요. 이는 주변 시세 대비해서 아주 조금 남는 게 있는 안전마진이 보이며 같은 시기에 분양하는 검단 구도심의 리조트 컨셉 아파트에 비해 이억 정도 낮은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팔십사 타입은 무난하게 일 순위 마감할 것으로 보이며 백십 타입 낮은 층은 대기자 혹은 줍줍에서 바로 끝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같은 신도시 내 매매가가 오억 중반대에서 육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 억대의 차이까지는 아니지만 소소하게 재미를 볼 수 있는 물건으로 생각됩니다. 인천에서도 선호도 높은 검단 신도시라는 입지적인 장점과 이제 막 도시가 형성되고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이라는 매력도 있는데요. 그러나 당분간은 인프라가 다 채워지지는 못하기에 입주 즈음에는 가까운 김포나 구도심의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해야 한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는 바로 앞에 목향초와 블루중학교, 목향초 병설유치원이 자리하고 있으며 신설 예정인 고등학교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학세권 위치인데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 신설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의 최대 수혜 입지로 손꼽히고 있어 교통 편의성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지하철역을 걸어가기엔 어느 정도 부담이 있는 거리라는 점과 지난 일 차부터 삼 차까지의 제일풍경채 타운에 비해 외곽에 있다는 부분 참고해야 합니다.
반대로 검단 신도시 사이드에 위치하기에 대규모 근린공원으로 조성되는 십이 호 근린공원과 파크뷰가 가능한 숲세권 아파트로 불려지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반드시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여 상세 모집 공고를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분양정보 및 줍줍 현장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